아, 어, 저 차 아까 우리가 쏘던 거 저기 있다. 차 버리고, 차 버리고 왔나?
차를 훔칠까요?
아니, 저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서. 가만있어. 거기 가만있어 봐. 버리고 갔나? 탈만한데? 야, 타. 타, 타.
전 안전한 뒷좌석에 타겠습니다. 저희 파밍을 좀 더 해야 하지 않을까요? 얘네 뭐야? 제발! 빨리 도망가요. 뒤에요, 뒤.
나의 운전 실력 믿어.
구급상자 있어요?
구급상자? 없어. 뭐야. 아, 야, 갑자기 생각난 건데, 그 약간 그, 분식집에서 파는 김밥 있잖아. 그게 먹고 싶어.
김밥 생각하지 말고.
우. 아, 근데 갑자기 그 생각나나.
아니, 피가 없어, 피가.
맛이랑 냄새랑. 이 새끼 왜 피가 이렇게 없어?
피가 없어. 나 죽어요.
아, 어,
내가 죽는다고 말했잖아요. 아카! 하나, 둘, 셋, 넷. 봐봐! 여기 바로 앞에 두 명 있잖아. 저 거기 털고 내려와요, 빨리.
사람 있어. 붙였어.
선배, 선배, 선배.
나 사람 싸우고 있어.
맞짱 뜨고 있어, 주먹으로. 선배! 선배! 저 빠루로 기절했어요.
아,
죽었다.
나 죽었어. <laughs>
선배, 저 빠루로 맞았어요.
아, 아, 야, 이 판 삘이 아니야. 피 개 많이 달았네. 열받게.
그렇습니다. 벌써 소리가 들려요.
뭐야? 사람 들어왔어. 와!
왜요?
와, 이 새끼들 나잡으러 들어왔어. 네, 이거 약간 쏠 때 리듬감을 좀 네가 찾아야 돼.
리드?
땅땅땅땅땅땅 이렇게 쏘잖아, 네가 마우스 눌러가지고.
네.
그러니까 그 리듬감을 좀 네가 뭐야 익히면서 에임을 맞춰야 된다고. 속도도 올리고. 아니 이 새끼는 왜 매번 할 때마다 이렇게 오래 버티지? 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.
뭐야? 님 때문에 많이 터져.
<laughs> 어, 나이스. 죽여 죽여 죽여. 그치. 오이고.
뭐야? 엎드려.
잘가. 어. <laughs> 자만하니까 죽는 거야.
저 사람 있다. 사람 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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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카라반 뒤. 저기 왼쪽 왼쪽으로 도망갔어요.
여기?
저기 간다.
이쪽?
저기 간다. 저기 간다.
어, 잘 싸우는데.
제가 많이 때렸어요. 빨리 가서 죽여야 해요. 제가 한번 죽여볼게요.
저기 벽 뒤에 숨었다. 아! 빨리 쏴, 빨리 쏴, 빨리 빨리. 앞에 앞에 앞에.
사와디캅이라 그런 거예요?